이 자유의 날개를 제가 2년 만에 하는데 엄청 재밌네요. 2년 만에 해도.
멋지십니다, 대장님. 레드스톤에서 벌어들인 돈 덕분에 자금 사정이 훨씬 나아졌습니다.
명작은 <laughs> 세월이 흘러도 역시 명작이구나.
저 토시라는 자는 왜 승선했지?
개인적으로 대장님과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우리와 함께 사업을 더 벌이고 싶다나요?
저자에 대해서 알아낸 것 있나?
물론입니다. 토시는 해적이 아닙니다. 변절한 유령 요원이라는 소문이 있더군요. 자치령 소속이었을 땐 최고의 암살자 중 하나였답니다. 지금은 대장님만큼이나 맹스크의 미움을 받고 있죠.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잘 지켜보자고.
예, 대장님.
저희가 이제 박사님도 생겼고, 그죠? 자객이라고 해야 되나요? 암살자도 한 명 생겼네요. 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뉴스, 유일한 뉴스, UNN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자치령의 용감한 유령 요원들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잔혹한 적을 상대로 벌이는 비밀스러운 전쟁을 케이트 로겔 기자가 소개합니다.
네, 자치령 터의 특수요원 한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동료들과 함께 무리에 맞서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글쎄요, 많이 알려드릴 순 없지만 와 그 추종자들이 절대로 수 없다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놈들은 곧 될 겁니다.
자치령 군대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저는 저 실루엣의 목소리가 꼭 저희 같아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들 발 뻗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알렉세이 스투코프 목소리가.
지금까지 UNN 도니 버밀리언이었습니다.
근데 외형이 좀 느낌이 달라서, 그죠? 연구실로 가보겠습니다. 연구실에 새로운 연구과제가 좌측 상단에 방금 떠있는 게 있었죠? 자, 행성요새가 있고 화염포탑이 있는데요. 화염포탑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둘 다 장단점이 있긴 한데요. 지옥포탑으로 해서 사용하도록 하고요.
레드스톤에서 가져온 광물로 몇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조륨을 극소량 발견했어요.
립스틱 색깔이 되게 독특하시네.
대단히 독특한 특성을 지닌 결정체죠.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손톱 네일 색상이랑.
구체적으로 어떤 특성을 말하는 거요?
조륨은 특정 뇌파와 동일한 주파수로 공명하는 성질이 있어요. 이론적으로는 조륨으로 두뇌 활동을 자극하거나 인간에게 psionic 능력을 부여할 수도 있죠.
하긴 저기서 빨간 거를 바르면 이상하긴 하겠네요.
토시 녀석. 이걸 어디다 쓰려는 거지?
무기고로 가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있는지 보도록 하죠. 사신.
차량. 일단은 보병을 업그레이드 할까요? 여기는 다 했죠. 이렇게 해서 함교를 가서 토시한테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아, 오셨군요. 당신과 난 좋은 팀이 될 겁니다.
토시씨 저기에 이제 턱 수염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 토시? 우리 계약은 끝났지 않소?
이렇게 묶어놨잖아요.
무슨 다른 제안이라도 있어?
저 빨간 색깔 되게 포인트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벨시르라는 행성에 일이 하나 생겼는데 관심이 있습니까?
관심이 있다 쳐도 내가 얻을 게 뭐요? 난 해적질엔 관심 없는데.
짐 레이너가 맹스크의 피를 보고 싶어한다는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런 건 또 내가 전문이죠. 도움이 될 겁니다.
생각해보겠소. 일단은 히페리온에 승선한 걸 환영하오. 나중에 또 얘기하지.
자, 미션으로 들어가죠. 벨시르 행성이랑 타소니스 행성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벨시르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최근에 저그
타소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작업에
거를 좀 많이 했죠. 정글의 법칙으로 가서 벨시르에서 테라진 가스 확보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12만 연구에 프로토스 연구. 저희가 프로토스 연구도 좀 해야 되니까.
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그리고 방금 전에 토시와 만나서 미션을 했었잖아요.
저들은 모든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광신자들입니다.
토시와 관련 있는 미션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진이 젤나가가 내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꼼짝없이 당하겠는데. 스완, 골리앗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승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촌놈. 골리앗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제단 보이십니까? 탈다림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채면 됩니다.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겠군. 호위만 잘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탈다림이 우리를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거야. 좋아, 시작하지.
이번에는 프로토스랑 전투를 좀 하겠네요. 정글의 법칙.
뭔 일 있어요? 네.
저거를 이제 일꾼으로 수집하라는 건데요. 한번 해볼까요? 수집을 처음부터.
테라진이 있는 곳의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이렇게 하는 동안에 호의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죠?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것이.
메딕 하나 생산 훈련하고, 그리고 일꾼 계속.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인구수도 늘려야겠는데.
깜짝이야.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도 채취해야 될 것 같고. 자원이 너무 없네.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자원을 저걸 다 언제 캐나.
의사가 왔습니다.
이거를 수집해서 일꾼이 이제 돌아가네요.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로 가져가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통신 개시.
마실 좀 가볼까? 보너스 목표로는 프로토스 고대 물품 찾기가 3개 있네요. 방금 전에 하나 먹었고. 인구수 늘리고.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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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에 3명, 그리고 해병 훈련 계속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신호 수신 중.
일꾼을 미리 늘려볼까요?
이 행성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달임에게 신성한 땅이었어.
저 인구수를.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프로토스들이 알아차렸네요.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여기 쳐들어오는 것 같은데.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승자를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달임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화가 단단히 나셨어요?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프로토스가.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기 멀티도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여기를 먼저 가볼까요?
어? 저 우리 집 가나? 아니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아, 하나는 골리앗 수리하고 하나는 수집. 그리고 애들 위로 보내고 일꾼 계속 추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이거 수리가 다 되면은 이쪽에서 바로 수집을 해야겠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을. 전쟁광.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설마 집에 쳐들어오진 않겠죠? 지금 집이 무방비 상태인데 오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바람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업을 먼저 해, 아니야, 공업을 먼저 하자. 그리고 두 번째 가스도 짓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지원 바란다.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여기 마저 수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가스에 넣어야 되고 일꾼 인구수 늘리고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가스 3마리 넣고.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히
신호 수신 중.
창조의 숨결을 훔쳐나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출동 중 명령. 후방 지원 대기 중.
골리앗을 하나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훈련하는 걸 취소하고 그냥 command center를 지어야겠어요. Command center 지어가지고 저기 멀티 준비해야겠다.
에이, 깜짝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이번엔
여기 멀티하러 가자.
계속하세요.
이제 반 이상 모았군.
방업은 미리 눌러놓고
무슨 일이죠?
인구수 계속 늘려주고.
예, 예. 출동 중. 기다리고 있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받았어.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실시. 이번엔 확실하게.
그리고 공중 유닛, 저기 메카닉 업그레이드 건물 지어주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어우, 터지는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라자.
이렇게 하고 아래를 좀 가볼까요? 아래 좀 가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집에 혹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벙커 지어놓자.
시키면 해야죠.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하도 오랜만에 해서 스타를 어느 타이밍에 쳐들어온지 기억이 안 나서 더 좀 해놔야겠어요.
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간다고.
잠깐만, 이거 그냥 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계속하세요. 자, 다들 들어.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 출동 중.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예, 대장. 다음은 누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 나가시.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 주 미션은 3개가 남긴 했는데요. 그럼 보조 미션을 먼저 하러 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가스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위로 좀 올라가 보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는 미리 다 해놓고. 저기 하나 있다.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이제 하나 남았네요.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네. 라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하나가 어디 있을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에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빨리 빨리.
여기.
이번엔 확실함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일로 가야 돼.
기다려.
건설로봇 대기 중 완료.
쳐들어온다. 맞고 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맡겨만 주시지.
아, 봉인하러 오는 거구나. 쳐들어오는 게 아니라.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있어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누구니?
여기 가보자. 저기를 갔다가 하나, 둘, 세 개를 먹으면 되겠네요. 여기서.
의사가 왔습니다.
빼놓자, 일꾼 미리.
예, 대장. 갑니다.
씨,
관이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갈라 그러면 다 와.
기다리고 있었어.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중상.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음은 누구니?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 아래는 시야가 다 밝혀져 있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 있다.
출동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러면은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부속 건물 완성.
네네. 예.
이렇게 하면 입구가 낄 것 같은데?
가자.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관이라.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라. 모두 처치해라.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실시. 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됐죠? 이거 3개 채취해서 집에 가면은 끝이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5, 6, 7개 해가지고 미션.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
이거 어떻게 보면은 남의 땅에 와가지고, 그죠? 탈취? 강탈을 했어요. 정글의 법칙이었네요.